여러분은 어렸을 때 혹시 부모님을 잃어버린 그런 경험이 있으십니까? 또는 자녀들을 키우면서 아이들을 잃어버려서 발을 동동 구르며 가슴 졸였던 그러한 경험이 있으십니까? 저 역시 아들 셋만 키우다 보니까 별의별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제주도 내려오기 전에, 그러니까 저희 집 쌍둥이들이 아직 초등학교에 입학하기도 전에, 한 지금부터 한 15, 16년쯤 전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경기도에 있는 한 워터파크에 저희 가족이 놀러를 간 적이 있었습니다. 한참 아이들을 데리고 가서 정신없이 놀고 있는데 막내가 보이지를 않는 거예요. 저는 제 아내와 함께 있겠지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고, 제 아내는 저와 함께 있겠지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이 녀석이 없어졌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졌습니다. 그때 머리가 하얘지고 아무런 생각이 나지 않더라고요. 그 넓은 워터파크를 다 뛰어다니면서 찾아봤는데 아무리 찾아도 보이지를 않아요. 그런데 그때 방송이 들렸습니다. 한산성 어린이의 보호자는 미아보호소로 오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중에 제가 아이에게 한번 물어봤어요. 누가 너 여기에 데리고 왔어? 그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 녀석이 엄마 아빠가 보이지를 않아서 제 발로 찾아왔다는 거예요. 제 발로 찾아왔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그날 미아보호소만 제가 3번을 갔습니다. 엄마 아빠가 보이지만 않으면 무조건 미아보호소에 가가지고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오늘 본문을 보면 이와 비슷한 사건이 등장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의 어린 시절 일화가 소개되어지고 있죠. 성경 전체를 통해서 예수님의 어린 시절에 관한 이야기는 오늘 본문이 유일합니다. 예수님이 어린 시절을 보냈던 동네의 이름이 나사렛이라고 하는 동네였죠. 그래서 예수님을 가리켜서 지금도 우리가 나사렛 사람 또는 나사렛 예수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나사렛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네체르라고 하는 단어에서 유래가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네체르라고 하는 말의 본래 뜻은 새싹 또는 가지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예수님이 태어나기 한 700년쯤 전에 활동했던 이사야라고 하는 선지자는 앞으로 오실 예수님, 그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자, 이사야 11장 1절 말씀인데요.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자라서 열매를 맺는다. 여기 등장하는 가지라고 하는 말이 히브리어로 네체르라고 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 나사렛이라고 하는 지역을 방문하면 옛날 마리아가 살던 집터가 있고 그 이후에 천사가 마리아에게 예수 탄생을 예고했던 것을 기념해서 세워진 수태 고직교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예수님의 아버지였던 요셉의 집터와 또 예수님의 아버지였던 요셉이 운영했던 목공소가 있다고 알려진 곳에 성요셉교회가 세워져 있습니다. 전승에 의하면 천사가 마리아에게 찾아와서 예수님의 탄생을 예언한 곳이 우물가로 알려져 있어요. 그 우물가를 가리켜서 우리가 마리아의 우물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순례객들이 이 마리아의 우물가를 찾아와서 이곳에서 물을 마시면서 그렇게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일화를 그들이 교훈을 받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2026년 제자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할 두 가지의 과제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예수님을 잃어버리지 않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잃어버리지 않아야 된다. 자, 오늘 본문은 유월절을 맞이해서 예수님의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가 예루살렘을 방문하는 것으로 시작이 되어지죠. 자, 41절과 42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의 부모는 해마다 유월절에 예루살렘으로 갔다. 예수가 12살이 되는 해에도 그들은 절기 관습을 따라 유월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에 올라갔다. 자, 유대인들은 율법에 따라서 1년에 3번 그들의 아주 중요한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방문합니다. 그 3대 명절이 뭐냐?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 이 세 가지의 명절을 유대인들의 3대 명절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이 3대 명절 중에서도 가장 큰 명절은 역시 유월절입니다. 자, 그래서 유월절이 되면 각 지방에 흩어져 있던 사람들이 다 예루살렘으로 방문을 하게 되어지죠.
심지어는 해외에 있는 사람들도 예루살렘을 방문합니다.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는 예루살렘에 사는 평상시 인구보다 한 3배 이상 정도 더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모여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오늘 본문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던 그 당시에 예루살렘의 인구가 약 10만 명은 넘었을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유월절을 맞이해서 예루살렘을 찾았던 인구가 약 한 10만 명은 넘었을 것이다. 자, 이렇게 사람들이 북적거리던 환경 속에서 예수님의 부모도 예루살렘을 방문합니다. 그리고 유월절 명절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자, 유사히 유월절 명절을 잘 보내고 돌아오는 길에 예수님을 잃어버리죠. 예수님을 잃어버려요. 자, 어떻게 이런 사건이 벌어질 수가 있었을까? 44절 말씀을 보면 그 이유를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자, 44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일행 가운데 있으려니 생각하고 하룻길을 갔다. 그 뒤에 비로소 그들의 친척들과 친지들 가운데서 그를 찾았으나. 자, 순례객들을 보면 이 순례객들이 예루살렘을 방문을 하잖아요. 그런데 예루살렘을 방문하고 또 내려오고 하는 그 길에 이 순례객들이 항상 뭘 많이 가지고 있냐면 돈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순례객들을 노리는 강도들이 많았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처럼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 성전을 향해서 가는 길에는 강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항상 혼자서 가지 않고 누구랑 같이 갔냐면 친척들, 그 다음에 마을 이웃들, 그렇게 마을 사람들과 함께 그렇게 명절에 예루살렘을 향해서 올라갑니다. 그리고 혼자 올라가는 것보다 함께 가면 또 재미도 있어요. 그렇게 함께 예루살렘을 방문했어요. 자, 그렇게 예루살렘을 방문하고 내려오는 길에 이제 요셉의 부모는 이렇게 생각을 한 것입니다. 일행 중에 있겠지. 같이 간 친척과 마을 사람들 그 일행 중에 예수가 있겠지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마치 저희 집 막내를 잃어버렸을 때 저는 엄마와 같이 있겠지, 제 아내는 아빠와 같이 있겠지, 이렇게 생각한 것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항상 조심해야 할 것은 내가 주님이 원하시는 삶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고 있으면서도 내가 예수님과 동행하고 있겠지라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착각하는 것. 내가 걸어가는 인생의 여정 그 어디쯤에 내가 예수님을 잃어버렸어요.
그리고 예수님과 전혀 상관없는 그러한 인생을 살아가요. 그런데 거기에 대한 경각심을 갖지 못한 채 나는 여전히 예수님과 동행하고 있겠지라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일날 교회 나가서 예배를 드리니까, 내가 목장 모임에도 참석하고 있으니까, 내가 교회에서 이런 봉사도 하고 저런 봉사도 하고 있으니까 나는 예수님과 동행하고 있겠지. 그건 우리의 착각이에요. 여러분, 왜 우리가 이런 착각을 할까요? 그것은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우리의 시선을 다른 곳에 빼앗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런 것들에 의해서 우리의 시선을 자꾸 다른 것에 빼앗길 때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잃어버려요. 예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 시선을 놓치고 우리가 다른 것들에 정신을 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새로운 한 해가 시작이 되어졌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새해, 새로운 계획을 가지고 새롭게 출발하기 위해서는 내가 주님과 동행하고 있는가? 내가 지금 주님과 함께하고 있는가? 내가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가? 우리가 이것을 놓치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가 주님을 놓쳤다면, 주님과 동행하는 것을 놓쳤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예수님의 부모처럼 왔던 길을 다시 되돌아가셔야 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의 부모가 왔던 길을 다시 되돌아갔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44절에 보니까 그들이 되돌아간 길이 하룻길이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또 그들이 예루살렘에서도 예수님을 찾기 위해서 여기저기를 뛰어돌아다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흘째 되던 날에 예수님을 찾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예수님을 찾고 나서 아마 그들이 이렇게 이야기했겠죠. 예수야, 너 어디 있었어? 엄마 아빠 잘 따라와야지. 엄마 아빠가 너 찾느라고 얼마나 고생한 줄 알아? 그렇게 이야기를 했겠죠. 자, 그때 예수님의 대답이 무엇이었을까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9절 말씀입니다. 시작. 예수가 부모에게 말하였다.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습니까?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셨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의 우선순위는 뭐였느냐면 아버지의 집에 머무는 것이었습니다. 아버지와 교제를 나누는 것. 그것이 예수님에게 있어서는 항상 가장 최고의 우선순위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2026년 예수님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가장 최고 우선순위로 삼아야 될 것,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리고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과의 교제가 회복되어지고 하나님과의 예배가 회복되어지고 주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회복되어지는 것, 그런 회복이 일어나는 2026년 한 해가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제자의 길을 걷는 우리가 배워야 될 두 번째 과제 무엇일까요? 두 번째로 예수님의 성숙을 닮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제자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예수님만 바라보고 있다고 해서 내가 저절로 제자가 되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주님을 닮아가는 일이에요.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주님을 닮아가는 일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우리가 주님을 닮아서 우리의 삶 속에서 성숙해야 될 네 가지의 영역을 소개해 주고 있어요. 자, 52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을 받았다. 자, 여기에 보면 우리가 성숙해야 될 네 가지의 영역을 우리에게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영역은 신체적인 영역입니다. 자, 52절 말씀을 보면 예수의 키가 자랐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이미 그 전에 40절 말씀에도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기는 자라나면서 튼튼해지고 지혜로 가득 차게 되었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그와 함께하였다. 여기 보면 아기가 자라면서 튼튼해졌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어린 아기들에게 가장 바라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일까요? 건강하게 자라는 것입니다. 건강하게 자라는 것. 우리가 어릴 때 아이들 보면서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씩씩하게만 자라다오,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우리가 어릴 때는 아이들을 향해서 그렇게 이야기하다가도 조금 아이가 크면 엄마 아빠들이 이제 욕심이 생겨요. 건강하게 자라가는 건 기본이고, 그 다음 뭐예요? 공부도 잘해야 되고, 말도 잘 들어야 되고, 다방면에 있어서 탁월한 실력들을 갖춰야 되고, 다 부모의 욕심이란 말이죠. 그런데 역시 최고의 소원, 부모의 자녀들을 향한 최고의 소원이 있다면 그게 뭐예요? 건강하게 자라는 것입니다. 건강하게 자라는 것.
저희 쌍둥이들이 태어났을 때 첫 1년은 집에 있는 시간보다 병원에 있는 시간이 더 많았어요. 그래서 그때 저의 정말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쌍둥이들이 건강하게 자라는 것이었습니다. 건강하게 자라는 것. 여러분, 어린아이들에게는 건강하게 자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다 큰 어른들 역시 건강하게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매일 새벽마다 여러분들이 작성한 2026년 새해 우리 가정 기도 제목, 그것을 놓고 매일 새벽마다 기도를 하고 있는데 거의 모든 가정에서 안 빠지고 등장하는 기도 제목이 뭐냐면 건강입니다. 건강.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가리켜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성령을 모시고 사는 성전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저와 여러분 각 사람은 성령을 안에 모시고 사는 성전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몸의 건강을 관리하는 것은 곧 무엇을 관리하는 것과 똑같습니까? 성전을 관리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건강을 잘 관리해야 하는 이유 무엇일까요? 무병장수하고 만수무강하기 위해서 우리가 건강을 잘 관리해야 될까요? 그렇지 않아요. 성경은 우리 몸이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성전이기 때문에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내가 건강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자, 고린도전서 6장 19절과 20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의 성전이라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여러분은 성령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모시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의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값을 치르고 사들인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몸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십시오. 이미 당원이 된 제가, 이미 당뇨병 당원이 된 제가 자신 있게 할 이야기는 못되지만, 여러분 2026년 우리의 신체를 건강하게 관리함으로 인해서 주님의 뜻을 온전하게 이루어드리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영역은 정신적인 성숙입니다. 정신적인 성숙. 여러분, 사람이 육체는 자라는데 정신적으로는 자라지 못한다. 그러면 그건 정상적이지를 못하죠. 자, 그런데 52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은 키가 자라면서 동시에 뭐도 자라냐면 지혜도 자랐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지혜도 자랐다.
자, 그리고 이미 그 이전에 40절 말씀에도 보니까 아기가 자라면서 지혜로 가득 차게 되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모들이 예수님을 찾아서 성전으로 다시 되돌아갔을 때 예수님이 뭘 하고 계셨어요? 랍비들하고 대화를 나누고 계셨죠. 랍비들의 말을 듣기도 했고 또 랍비들에게 질문을 던지기도 했습니다. 자, 그때 랍비들이 어떤 반응을 보였느냐? 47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말을 듣고 있던 사람들은 모두 그의 슬기와 대답에 경탄하였다. 예수님은 상당히 지혜로웠어요. 여러분, 지혜와 지식은 다릅니다. 그렇죠? 지식은 다양한 정보를 습득하는 것, 그게 지식이죠. 요즘 모든 사람들의 손에 스마트폰이 쥐어지면서 정말 우리는 지식의 홍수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지식들이 쏟아지는지 모릅니다. 유튜브나 각종 포털에서 여러 가지 지식들이, 정보들이 우리에게 제공이 되어지죠. 그런 정보들을 잘 알고 있는 것, 그게 뭐냐면 그게 지식이에요. 그게 지식입니다. 자, 그런데 지식이 많다고 해서 그 사람이 반드시 지혜로운 것은 아닙니다. 지혜는 뭐냐면, 지혜는 그 지식들을 잘 판단해서 그걸 올바르게 잘 사용하는 것, 그게 바로 지혜죠. 자, 예를 들어서 운동하면 건강해진다. 그건 뭐예요? 지식이죠. 그걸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운동하면 건강해진다. 그건 지식입니다. 자, 그런데 모든 운동이 다 건강에 좋은 것은 아닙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너무 운동을 지나치게 하면 그것이 오히려 몸에 무리가 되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맞는 운동을 찾아내고 적당하게 그것을 조정해서 하는 것, 그게 바로 지혜죠. 그게 지혜예요. 자, 저는 새로운 한 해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지혜 안에서 자랄 수 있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 영역은 사회적인 성숙입니다. 사회적인 성숙. 자, 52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자라가면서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습니다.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어요. 어떤 사람을 보면 교회에서는 열심히 일을 해요. 그런데 직장에 가서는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지 못하고 오히려 사람들에게 비난과 원망을 받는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에게 사랑을 받았을 뿐만이 아니라 사람들에게도 사랑을 받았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자, 마태복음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가르치시죠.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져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잘 이 말씀을 묵상을 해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는 교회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자, 우리가 빛과 소금이 되어야 될 그 장소가 어디예요? 교회가 아니고 세상 한복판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져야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랍비들하고 대화하면서 랍비들에게 인정을 받으셨어요. 야, 참 대단하다. 그렇게 랍비들이 경탄을 했습니다. 자, 성전에서 랍비들에게만 칭찬을 받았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자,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고향에 내려가서 고향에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사셨는지 아주 짤막한 간단한 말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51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는 부모와 함께 내려가 나사렛으로 돌아가서 그들에게 순종하면서 지냈다. 예수의 어머니는 이 모든 일을 마음에 간직하였다. 자, 예수님은 고향에 내려가서 부모님에게 순종했어요. 부모님에게 순종했습니다. 성전에서만 칭찬을 받았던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고향에 내려가서 부모님에게 순종하며 사람들에게도 인정을 받으셨습니다. 저는 틀림없이 예수님께서 아버지 요셉을 도와서 목공소에서 목수로 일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목수로 일을 하면서 예수님께서 의자를 만드셨다면 여러분, 그 의자는 어떠했을까요? 아마 튼튼하게 의자를 잘 만드셨을 것입니다. 잘 만드셨을 거예요. 그냥 대충대충 만들어서 저 같은 사람이 앉으면 금방 부서지는 그런 의자는 만들지를 않으셨을 것입니다. 아주 의자를 튼튼하게 잘 만드셨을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식당을 하신다고 한다면 아마 좋은 재료를 사용하셔서 정성껏 그렇게 음식을 만들어내셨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집을 짓는 일을 하셨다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설계도대로 아주 튼튼한 집을 그렇게 만드셨을 것입니다. 철근을 10개 써야 되는데 한 7개만 쓰고 나머지는 내가 호주머니에 챙기는, 아마 그런 일은 하지 않으셨을 거예요. 그렇죠? 자, 2026년 내가 하는 모든 일에 주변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네 번째 영역은 영적 성숙의 영역입니다. 자, 오늘 본문 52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칭찬을 받으셨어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사랑을 받았다. 자, 그런데 그보다 앞선 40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의 은혜가 그와 함께하였다. 그렇게 소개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있어서 하나님과의 관계는 언제나 최고의 우선순위였습니다. 최고의 우선순위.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전에 가서, 예루살렘에 가서 제일 먼저 방문한 곳도 예루살렘 성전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사역하는 도중에도 예수님께서 시간이 날 때마다 찾았던 곳, 그곳이 어디냐면 한적한 곳이셨어요. 한적한 곳. 그 한적한 곳에서 뭘 했을까요? 새벽 미명에, 아직 날이 밝기도 전에 예수님께서는 한적한 곳에 찾으셔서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곳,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친밀한 사귐을 나누는 곳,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자주 찾아가는 곳, 그곳이 나의 관심사예요. 나의 관심사. 자, 그렇다면 2026년 한 해 여러분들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나누시기 위해서 어디를 자주 찾아가시겠습니까? 또 그리고 그곳에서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기도의 자리, 말씀 묵상의 자리, 은혜의 자리, 그런 곳들을 자주 찾아가야 되지 않으시겠어요? 2026년 한 해 그런 곳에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나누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2026년 새해에는 우리가 제자의 길을 걷기 위해서 주님을 잃어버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시선에서 주님을 놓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그리고 사회적으로, 무엇보다 영적으로 우리가 더 성숙하는 그런 한 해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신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이제 평안한 마음으로 세상을 향해 나아가십시오. 선한 일에 용기를 가지시며 악을 악으로 갚지 마십시오. 항상 연약한 자를 도우시고 병든 자를 찾아보시고 곤란당한 이웃을 위로하십시오. 모든 사람을 존경하시고 주님을 대하듯 사람들을 대하십시오. 모든 일을 믿음과 사랑으로 행하시며 어떤 일에도 소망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거룩하신 성령께 순종하여 기쁨과 감사의 삶을 살아가십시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성자 하나님의 은혜와 그 독생자를 죽기까지 내어주신 성부 하나님의 사랑과 지금도 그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충만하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2026년 주님을 잃어버리지 않고 주님을 따라가고 주님을 닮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머리 위에 영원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